네, 와이씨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우 대표입니다. 아, 오늘 반도체에 관련된 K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이런 뉴스들이 좀 나오면서 반도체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리가 이미 요날 이월 십일 날 분석을 했었고 일 차적으로는 단기 매매, 단기 타점 나와서 수익 실현 구간까지 나왔지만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성 여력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종목은 팔로우하면서 종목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거예요. 오늘 이 와이씨라는 종목 자체도 시가에 갭상승 출발을 했어요. 여기서 육 퍼센트대 갭상승 출발을 해서 장중 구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서 제가 매집하라고 하-, 말씀을 드렸죠? 일 차 라인 때, 이 차 라인 때, 요 기준봉의 중심 라인 때까지는 단기 매매 관점 오일선 손절 또는 여기 백이십일선 기준봉 중심 라인 때 손절 잡고 우리가 매매해봐도 좋겠다 말씀을 드렸고, 종가 기준으로 다 안 깼죠. 다 안 깨고 나서 충분히 매수 관점 유효했고 충분히 요때까지 해서 대략적으로 요 정도 라인에서 매수하셨다고 하면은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 가셨을 것 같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있다면 모두 축하드리고요. 제가 댓글 열어놓을 테니까 이 종목 보시고 나 수익 좀 봤다, 단기 매매에서 수익 봤다 하시는 분들은 감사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 제가 분석해드릴 때 요 윗구간에서 물려있는 분들, 요 라인 때 이만 천 원대, 음, 만 팔천 원대 이런 구간에 물려있으신 분들도 다음 파동에서는 어디까지? 대략적으로 만 육천칠백 원 라인대까지는, 어, 이번 상승 파동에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좋은 구간 나오면은 물을 좀 타서 다음번 파동에서, 어, 비중을 좀 줄인다거나 수익 전환해서 나올 수 있게끔 평단을 팍팍팍 낮춰놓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요런 포인트 기억하고 계시죠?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지난 영상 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어떤 말씀 드렸는지 잠깐 한번 보고 갈게요. 와이씨 여기 있죠? 제가 음, 삼 일 전에 십 일 날 여기 아, 관점 분석을 다 해드린 겁니다. 내용을 잠깐 보면은 제가 한번 볼게요. 어떤 자리를 말씀드렸는지.
직접적인 돌파를 시도하던 상단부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 최소 만 육천칠백 원에서 만 팔천칠백 원 사이 라인대까지, 약 만 칠천 원 라인대까지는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물린 구간.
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랑 동일하죠. 미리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 관점으로는 여기서 매수하고 윗구간 올라가는 구간에서부터는 익절을 해보자 말씀을 드렸고, 요렇게 제가 영상으로 분석해드리는 종목은 제가 운영하는 텔레방에서 다 가격 전략을 안내 드립니다. 단순하게 영상으로만 찍고 이거 제가 맞췄죠 하는 사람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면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제가 이월 십일 날 요거 종목 요날, 아, 요날 제가 분석해드렸고 내려오는 구간 체크해보자 말씀드렸고요. 이월 십일, 십일일 날이죠. 아침에 개장 전에 이렇게 기업 분석 내용, 차트 분석 내용, 매매 방법, 가격 전략까지 이렇게 안내 드렸어요. 만 이천 원에서 채널 중단부 조정 시에 매수하면 된다. 그리고 단기적인 관점, 스윙적인 관점 다 말씀을 드렸어요. 만 삼천이백 원부터는 단기 관점으로는 익절하셔라 말씀을 드렸고, 또 내려오는 구간에서 일 차 매수 구간 들어왔다 이렇게까지 안내를 드렸죠. 친절하게 안내 드립니다. 와이씨 또 중간중간에 전일 기준봉에서 사분의 일 지점 더 밑으로 내려가면 중심 라인까지는 추가 조정 받을 수 있겠다. 요 말씀 드린 거예요. 여기에서 윗구간에서 어, 여기를 이탈하면은 요 중심 라인 때까지는 더 내려갈 수 있겠다. 이렇게 안내를 드린 거예요. 추가적으로 보시면 여기 이탈하니까 중심 라인에서 반등 나왔죠. 어, 요런 포인트 체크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 다 안내 받고 싶으시다면은 제 텔레그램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종목 지금부터 또 매매할 수 있는 전략 계속해서 팔로우 해드릴 거니까 요 종목 매매 전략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와이씨라고 보내주시면 제 소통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뉴스부터 잠깐 볼게요. 잠깐 보면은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일조 들여서 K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든다. 정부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생태계 구축에 일조를 투입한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잠깐 좀 보면은 이런 내용이에요. 우리 기업들이 원하는 에이아이 반도체를 국내 토종 팹리스가 설계하고 국내 파운드리가 위탁 생산하는 형태다. 수요 기업과 팹리스 파운드리를 연결해주는 사업이다. 그러면 결국에는 반도체 장비 업체들 그리고 부품 재료 업체들한테는 호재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오늘 반도체가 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강한 흐름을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어때요? 중소형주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다. 이런 포인트를 우리가 체크해놓고 보셔야 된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반도체 섹터주들은 지금 바닥에서 추세를 돌리는 흐름 나오고 있다. 충분히 말씀을 드렸죠. 윗구간에서 헤드앤숄더가 나와서 이렇게 하락 전환이 됐었고, 방향성을 바꿔서 아래에서는 어떤 거? 역머리 어깨 이렇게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지금 추세를 전환하고 있다라는 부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추세는 이미 이렇게 제가 그어놨습니다. 상방으로 가고 있는 추세를 만들어 놨고, 기준봉이 하나, 두 개가 나왔었는데 첫 번째 기준봉에서는 실패했어요. 여기를 지켜내지 못하고 이탈을 해서 이 추세의 하단을 만들어줬고, 다시 한번 이월 십일 날 중심봉, 기준봉이 만들어지면서 여기서 다시 기준봉을 돌파하는 이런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캔들로만 보면은 음봉 캔들이지만 어, 가격적으로만 보면은 일 퍼센트대 상승이에요. 결국에는 이 갭 구간을 다 메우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채널 중단부 돌파하고 살짝 조정받고 조정받고 전고점 돌파해서 출발을 했고 다시 채널 중단부에서 지금 마감을 했잖아요. 여기서 좀 더 내려온다고 해도 thank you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스윙 관점에서는 아직까지 갈 수 있는 자리들이 이렇게 많아요. 아직까지 갈 수 있는 자리들이 흐름상으로만 보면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요런 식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각도를 이렇게 세울 수 있겠죠. 요런 식으로 각도를 세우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만 오천 원대, 만 육천 원대 뚫고 갈 가능성 매우 높아 보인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 오늘 캔들 같은 경우도 앞전에 요 구간대의 매물을 한 번, 두 번 소화했지만 아직 남아있는 매물이 있겠죠. 그래서 세 번째 앞전 매물대로 올라갈 수 있는 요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는 매물들까지 흡수를 하는 거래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그런 뭐 매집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큰 그림을 좀 보여드리면 지금 아래 구간에 있었어요. 요 라인을 하나 그어드리면 요렇게 그어드려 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아래, 여기는 위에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일 층이었다면 지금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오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일 층 구간에서 지금 이 층으로 올라오려고 계속 천장을 한 번, 두 번, 세 번 망치질 한 겁니다. 그러면 천장이 점점 어때요? 천, 우리 집 천장 망치로 두드려 보세요. 계속 두드리면 어때요? 금 가잖아요. 크랙이 가고 결국에는 윗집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만 올라오신다고 하면 충분히 여기 구간, 약한 구간, 매물대 약한 구간 만 오천 원, 만 육천칠백 원, 만 팔천칠백 원 라인대까지도 단기적으로 이렇게 추세를 만들면서 상승이 나올 가능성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충분히 좋은 종목들 많이 드리고 있어요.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오늘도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급등주 관점 공유방, 스윙주 관점 공유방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났었죠. 그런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있었는지 잠깐 보고 갈게요. 먼저 오늘 급등주 관점 공유방에서는 비에이치라는 종목이 급등을 했습니다. 보시면 일월 이십이일 날 추천이 나갔었어요. 비에이치아이가 이만 천이백 원 전후로 추천이 나갔었고, 요 종목은 뭐 당일날도 급등이 나왔지만 오늘까지 해가지고 쭉 추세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 급등 브이아이 발동이 돼서 어, 십사 퍼센트대 수익권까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 났다 자랑하시면서 인증까지 해주신 분들 많이 계셨는데요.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수익 매매방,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수익 매매방에서는 일월 이십삼일 날 요 종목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라는 종목을 공유 추천드렸고, 요 종목 계속해서 상승을 했죠. 그 당일날 제가 가격까지 안내드렸고, 오늘 이월 십사일이었죠. 어, 상승 구간 브이아이 출발 나오면서 어때요? 삼십 퍼센트 넘는 무려 삼십오 퍼센트 수익권까지 충분히 챙겨드렸다. 뒤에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마찬가지로 와이씨라는 종목 제가 이월 십일 날 분석해드리고 이월 십일일 날 좀 전에 보여드렸죠. 소통방에서 안내드렸고 가격 전략 다 드렸습니다. 마찬가지 구간 진입했다까지 들어가세요. 좋습니다. 라고까지 다 이렇게 친절하게 상세하게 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방 참여하셔가지고 무료입니다. 아, 저희 구독자 선물로 정보방을 무료로 오픈해 드리는 거니까, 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돼요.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문자 보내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래 더보기, 영상 아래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여기에서 제가 링크 올려놨습니다. 요거 누르시면 뭐 이상한 링크 아니에요. 제 번호로 문자를 다이렉트로 보내실 수 있게끔 편하게 연결을 해놓은 거니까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우리 스마트폰에서 문자 보낼 때 이런 화면 나오잖아요. 제 번호를 자동으로 입력을 해놨다. 그리고 문의 내용 어떻게 내가 급등을, 급등주방에 들어가고 싶다, 아니면 스윙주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아니면 와이씨 매매를 같이 빠져나오는 전략, 신규 매매 전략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세 개 다 해보고 싶다 하면 세 개 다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일공 칠육육공 삼칠오삼 번 제 번호예요. 여기로 요 종목 와이씨 대응 전략 받고 싶으면 와이씨, 급등주는 급등, 단기 스윙주는 스윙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 자체가 제가 이름부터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와이씨, 그죠? 음, 올라가면 와이씨 이런 얘기 나온다고 했죠. 아직 큰 상승 나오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올라갈 구간 많이 있으니까 아래로 내려올 때 또는 위로 올라갈 때도 이 채널 상단부 돌파하면 또 한번 급등 추세, 아까 말씀드렸죠. 요런 급등 추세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는 실시간 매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참여해 보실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좀 짧게 진행을 하고요. 충분히 단기적으로 수익 보신 분들 댓글 열어놓을 테니까 댓글창에 감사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이 종목 충분히 만 육천칠백 원, 만 팔천칠백 원 라인대까지 상승 가능성 있으니까요. 위에서 물려 있으신 분들 물타는 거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좀 받아보고 싶다, 아, 원하시는 분들 문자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또 좋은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